출발을 하기 전에 자 기도하겠습니다. 들어가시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먼저 저희들을 참 택하여 주시고 나라가 어지럽고 혼란 가운데 있을 때 그저 앉아 있을 것이 아니라 들고 일어나서 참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우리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저희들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저희들이 힘이 되어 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셔야만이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있겠사오니 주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자유 대한민국 우리 예수하고 복음 통일을 이루는 그날까지 우리 대한민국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나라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볼 때 도무지 어려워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들이 참석률이 굉장히 저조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일당백의 생각으로 달려가겠사오니 주님께서 가고 오는 걸음 시종을 주님 책임져 주시옵시고 안전으로 지켜주시옵시고 오늘의 합당한 은혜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월요일날 있을 화천대유 그 특검하라는 그 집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자유 대한민국을 턴하는데 중심, 그 완전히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그러한 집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들 출발합니다. 출발할 때 안전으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방송을 하는 우리 최 집사님 주님 붙드시고 참 전하는 한 말씀 한 말씀이 우리 부산 시민의 마음을 심금을 울려서 부산 시민들이 깨어나는 그런 역사가 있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화장실 안 갑니까? 화장실 갑시다. 화장실.